문빨 로맨스의 주연 류준열 씨입니다. 가운데 기자님들부터 깍듯하게 계속 파트너가 있었는데 유일하게 단독샷 받고 계십니다. 네. 멋진 포즈로 어색함을 달리고 있고요. 감사합니다. 네, 왼쪽으로, 네. 확실하시네요. 네. 끝에까지. 네. 아우, 확실합니다. 네. <laughs> 자, 오른쪽으로도. 네, 오늘 뭐 멋진 연기, 어, 또 멋진 수상, 시상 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연기 대상의 또 주인공이신 우리 류준열 씨 함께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블유팀입니다. 역시 레이디 퍼스트, 네, 한효주 씨를 에스코트 하시면서 이종석 씨가 베스트 커플 후보답게 멋지게 입장하고 계시고, 그 뒤를 이어서 연기파 배우 김의성 씨와 이시언 씨가 함께 하십니다. 역시 이 두 분도 오늘의 베스트 커플 후보입니다. 네. 조금 더 밀착해 주시고 가운데 기자님들 향해서 가운데부터 가겠습니다. 사진을. 네. 멋진 포즈로 올해 엠비씨뿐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 드라마를 빛내주셨던 더블유팀을 만나 뵙고 있습니다. 강력한 카리스마로 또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왼쪽 기자님들에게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시언 씨 앞으로 좀 더, 네, 김의성 씨와 함께 대각선 방향으로, 네, 수목 드라마의 절대 강자 자리에 올랐던 우리 더블유팀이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른쪽 가겠습니다. 네. 이종석 씨, 한효주 씨가 조금 더 앞으로 나오시면 더 빛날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베스트 커플 후보로 어, 올라왔던 한효주, 이종석 씨 앞으로 한 발짝만 나오셔서 베스트 커플 후보답게, 네, 단독 컷 한번 가겠습니다. 두 분이, 네, 앞으로 앞을 향해서 베스트 커플의 진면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만화를 찍고 나왔던 우리 이종석 씨 멋진 모습을 베스트 커플 후보로서 만나보고 계십니다. 네. 자, 오른쪽으로도 한 번 더 마지막 하겠습니다. 네. 끝에까지 보시고 대한민국을 뭐 들었다 놨다 하신 우리 두 분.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베스트 커플 후보 두 번째 팀 김의성 씨, 이시언 씨 가운데로 모시고, 네. 네. 한컷 빨리 가겠습니다. 네. 자, 네. 알아서 찍어 주십시오. 네. 큰 기대하지 않습니다. 네. 와, 예. 누가 봐도 이상한 커플 마지막까지.
자, 고맙습니다. 더블유팀이었습니다. 네, 멋진 오늘 무대 또 기대하겠습니다. 서인국, 남지현 커플입니다. 우리 루이와 복실 씨가 또 함께 멋지게 베스트 커플 후보답게 인사 올립니다. 네, 완전하게 미소가 돌아왔던 우리 서인국 씨, 남지현 씨. 네, 왼쪽 끝에서부터 지금 이제 출발합니다. 자, 그리고 네, 이제 가운데로 가시고, 네, 수목 드라마로 십일월 십일일 종영했습니다만 아직까지 많은 분들에게 또 멍뭉미 역주행의 아이콘이라는 별명을 얻기까지 했던 우리의 역대급 어, 출연자 서인국 씨, 사랑의 하트까지 오른쪽 끝에까지 보시면서 어, 베스트 커플 후보에 당당 이름을 올리고 계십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기억해 주십시오. 소피, 쇼핑왕 루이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 서인국 씨와 남지현 씨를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오후 열 시부터 십육 부작으로 현재, 어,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로맨틱 코미디입니다. 자, 우리 주연이시죠. 남주혁 씨와 이성경 씨 인사드립니다. 올해 베스트 커플 강력한 후보로 또 올라와 있습니다. 네, 아, 네. 아름답고, 아, 수영이란 역으로 남주혁 씨가 또, 어, 이성경 씨와 함께 어제 또 연예대상 엠씨로 빛내주셨는데요. 오늘도 더 아름답고 더 멋지십니다. 네. 네. 자, 왼쪽 끝까지 한번 보시고, 가운데 한번 더 보시고, 자, 오른쪽 한번 더 끝까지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빛나는 외모 드레스 우리 멋진 역도요정 김복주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진세연 씨, 최태준 씨, 정준호 씨, 서하준 씨, 정다빈 씨. 아, 빛나는 우리 출연자들이 역대급입니다. 네, 조금 더 밀착하시면서 가운데 기자님들부터 인사 올립니다. 아, 주말에 열 시부터 오십일 부작으로 십일월 육일까지 우리들의 안방을 책임졌던 어드, 어드벤처 사극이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중반대까지 나왔던 아주 이병훈 연출 감독님의 멋진 연출. 자, 대각선으로 안쪽으로 왼쪽 기자님들에게 다빈 씨가 앞으로 좀 더 나가시면, 네, 정준호 씨까지. 자, 멋진 포즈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오른쪽 기자님들 향해서 또 이렇게 좀 밀려가겠습니다. 네, 최태준 씨가 앞으로 조금 더, 예, 나오시고, 진세연 씨를 또 필두로 또, 오늘 또 진세연 씨는 우리, 예, 서하준 씨하고 올해 베스트 커플 후보로 또 올라와 계십니다. 아, 멋지시고. 네. 자, 너무나 멋진 역대급 어벤져스 출연자분들이셨습니다. 올해 드라마상 후보 옥중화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자, 무대에서 또 멋진 시상과 수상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분들의 사랑을 받았던 오늘 또 강력한 올해 드라마상 후보에 빛나는, 자, 역대급 연기를 펼쳐 보여주셨습니다. 김소연 씨를 중심으로 이상우 씨와 이필모 씨를 모시고 가운데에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가운데 기자님들부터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가운데 기자님들 가셨다가 좌측으로도 한번 가겠습니다. 네, 좌측 가겠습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우측 한번 가겠습니다. 네. 오른쪽 끝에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김소연 씨 어제까지는 목이 뭐 감기 많이 걸리셨는데 지금 괜찮으신가요? 네. 오늘 뭐 느낌이 괜찮으시죠? 팔짱 한번 좀 깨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마지막 아름다운 엔딩 컷을 한번 두 분과 함께. 자, 오늘 사실은 이렇게 해서 오늘 베스트 커플이 이렇게 한 팀입니다. 교집합처럼 한 팀, 한 팀이십니다. 김소연, 이상우, 또 김소연, 이필모 아름다운 한 컷을 어, 마지막 컷으로 해서 무대로 또 인사를 받으러 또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멋진 또 시상과 수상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임지연, 손호준, 한주완 씨까지 아, 주연 배우들이 또 함께 가운데 향해서 먼저 인사 올리겠습니다. 왈가닥 탈북녀 미풍과 서울촌놈 인권 변호사 장고가 천억 원대 유산 상속 등을 둘러싼 갈등을 극복해가는 가족 드라마입니다. 네. 자, 왼쪽 향해서 한 번 더 인사 올리고요. 손호준 씨 앞으로 조금 더 나가시면 감사하겠고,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른쪽 기자님들에게, 네, 고맙습니다. 오른쪽 기자님들에게 인사드립니다. 네. 아, 불어라 미풍아는 사실은 북한에서 가장 인기 있는 드라마로, 예, 정평이 나 있는 최고의 드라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불어라 미풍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환상의 케미 커플로 여러분들에게 오늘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네. 자, 가운데 기자님들부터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의 명엠씨입니다. 멋진 앙커 부탁드립니다. 자, 반갑습니다. 네, 가운데로 이어서 이제 왼쪽 갔다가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유이 씨와 가장 어울리는 커플이라면 뭐 결혼계약이 이서진 씨겠고, 또 김국진 씨 하면 또 우리 강진 씨가 생각이 나지만 오늘은 또 MBC 연기대상을 위해서 두 분께서 멋지게 여러분들에게 인사해 올리겠습니다. 자, 네, 오른쪽 끝까지 한 번 더. 소중한 앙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첫 번째 여러분들께서 스타트를 끊고 계십니다. 자, 다음, 어, 엠씨 분이시니까 제가 한 말씀만 여쭙겠습니다. 김국진 씨 오늘 뭐 엠씨로서 특별히 임하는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저도 뭐 예전에 그 MBC 연기대상에서 특별상을 아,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드라마를 하는 입장에서 그 연기자들의 그 마음을 좀 알고 있거든요. 아, 연기자 입장으로서 오늘 연기자 입장으로서 엠씨를 볼까 합니다. 예.
개인적으로 꼭 이분이 대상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분이 있다면 혹시 있으신지?
그냥 뭐 저는 <laughs> 같이 사회를 보고 있는 엠씨를 하는 뭐 유이 씨가 뭐 저는 뭐 유이 씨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김국진 씨의 바람 유이 씨가 오늘 받, 받을 것이다 라고 확신합니다. 유이 씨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확신하는 건 아니에요.
확실한 건 아니시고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바람.
어, 저는 오늘 처음으로 엠씨를 보는데 어, 실수 없이 열심히 하겠고요. 어, 김국진 선생님하고 함께 엠씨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투엠씨지만 사실은 굉장히 이 프로그램 전쟁터 같은 연기 대상을 이끌어가는 명 엠씨분들이십니다. 어, 독특한 마지막 어떤 그 특별한 포즈 한, 한 동작씩만 좀 부탁드릴까요? 뭐 막 공공칠에 뭐 이런 포즈도 괜찮고 이 컷이 아주 오늘, 오늘의 하이라이트 컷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멋진데요? 네. 내공에서 품어져 나오는 저 화려한 손놀림. 자, 아름다운 연기를 감사드리고, 자, 우리 명 엠씨 분들을 이제 무대 쪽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멋진 엠씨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국진 씨와 결혼계약의 유이 씨였습니다. 프로그램인데요. 준비되는 분은 이엘 씨와 조보아 씨입니다. 이엘 씨, 조보아 씨. 아, 뭐 이게 붉은 드레스와 검정 드레스 아주 정말 네, 색 매치가 환상적입니다. 네. 가운데부터 함께 보시고, 네. 데칼코마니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아, 너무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아, 후레쉬가 아주 뭐 연신 빛이 납니다. 자, 왼쪽 기자님들에게도 한번, 네, 앞으로 좀 더 나오시면서 감사합니다. 자, 오른쪽 기자님들에게도, 네. 오른쪽 기자님들에게도 한 번 더 인사 올립니다. 네.
자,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멋진 또 어, 무대 기대하고 감사드립니다. 연기대상에 또 함께 빛내주시는 우리 어, 출연자였습니다. 지 고우리 전노민 씨 아주 매력적이고 멋진 모습으로 자, 레드카펫을 밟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금 더 가깝게 밀착하셔서 함께 사진을 가운데 왼쪽 오른쪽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가운데 기자님들을 향해서 먼저 인사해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다시 시작입니다. 조금 더 붙어달라는 말씀으로. 네. 드레스가 너무나 매력적이시고 또 예, 턱시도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멋집니다. 네, 중앙 먼저 보시고 아름다운 포즈로 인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좌측으로 가겠습니다. 좌측, 네. 네. 여자 기자분들께서 안쪽으로 조금 더 나오시면, 자, 미소로 또 인사 올립니다. 좌측 기자님들에게 감사합니다. 이왕이면 좀 더 예쁜 컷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우측 가겠습니다. 네, 우측으로 남자 배우들께서 안으로 조금 더 들어오시면서 마지막 한 컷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흑백의 또 조화가 너무나 멋지시고 또 드레스가 또 코드가 비슷하시고 너무나 아름답고 매력적인 다시 시작해 팀입니다. 일일 드라마였습니다. 많은 사랑받았고요. 네. 자, 유독 많은 분들의 사진을 프레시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아, 사진 촬영 감사드리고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빛나는 또 시상과 수상 기대하면서 감사드립니다. 몬스터인가요? 인사 올릴 텐데요. 자, 수목 드라마로 십육 부작으로 삼월 십일에 종영했습니다. 어, 이혼과 재혼이 어제와 같지 않은 지금이 한 번 더 행복해지고 싶은 남녀들을 위한 지침 드라마로 인, 많은 사랑을 받았던 프로그램입니다. 자, 가운데를 향해서 또 다정스러운 모습으로 인사 올립니다. 유다인 권율 씨였습니다. 자, 가운데 기자님들, 네, 감사드리고요. 이어서 좌측 기자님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권율 씨 앞으로 조금 더 나오시면 또 멋진 컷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네, 시선을 끝까지 봐달라는 기자님의 말씀 감사하고요. 자, 이제 우측 한번 가겠습니다. 네. 다인 씨와 권율 씨의 미소가 참 오늘따라 더 빛나고 아름다워 보입니다. 네, 엠비씨 연기대상을 빛내주시는 우리, 어, 유다인 권율 씨 한 번 더 해피엔딩 팀 너무 감사합니다. 네, 사진 촬영 마치고 이제 무대로 안내해서 해서 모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또, 어, 네, 경수진 씨와 이재훈 씨, 멋진 이재훈 씨 함께 하십니다. 리듬 체조 선수로 또 멋진 몸매를 뽐, 뽐내고 계시고요. 이재훈 씨는 뭐 만능 또 스포츠맨 엔터테이너시고, 자, 가운데 기자님들 먼저 인사드리고, 네, 멋진 포즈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네, 인사드립니다. 네, 좌측 가셨다가, 네, 우측으로 가겠습니다. 자, 우측으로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네. 네. 매력적인 미소, 네. 왼쪽 한 번 더 봐달라는 말씀, 네. 자, 역도요정 김복주 씨 출연하고 계신 우리 경수진 씨, 이재훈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무대에서 뵙겠습니다. 오십오 분부터 방송을 책임졌던, 예, 십일월 십일일에 종영했습니다. 아, 오늘 뭐 환상적입니다. 오정현 씨와 우리 여덟 살 구건민 양 함께합니다. 아, 예쁩니다. 네. 가운데 기자님들부터 안녕하세요. 예쁘게 봐주세요. 네. 자, 가운데 기자님들 인사에 올렸습니다. 왼쪽 기자님들에게, 네. 드라마 속의 실제 엄마인 우리 홍은희 씨는 안 계시고 오정현 씨와 함께 오늘 오셨네요. 오른쪽, 예, 기자님들에게 인사 올립니다. 네, 아, 너무 이쁩니다. 우리 구건민 양. 음. 네, 워킹맘 육아, 육아디디 팀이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오정현 씨 요즘에 어, 연기가 물이 올라 있습니다. 이쪽 다시 한번 이쪽으로 퇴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약 이십 퍼센트 가까운 높은 시청률로 인사에 올렸던 내일도 승리팀의 우리 최필립 씨, 전소민 씨, 송원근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아, 멋진 복장 감사하고요. 자, 가운데 기자님들부터 가고, 자, 그리고 왼쪽 오른쪽으로 갈 텐데 가운데 기자님들에게 또 멋진 포즈로 또 아름다운 모습으로 인사에 올립니다. 자, 내일도 승리팀입니다. 네, 약간, 네, 좀 붙어주십사 부탁드립니다. 프로그램은 또 종영됐으나 아주 또 친밀도 있는 우리 연기자분들이시니까요. 자, 감사합니다. 네, 사랑의 하트까지 깨알같습니다. 자, 왼쪽 가겠습니다. 또, 예, 좌측 기자님들 먼저 갔다가, 네, 필립 씨 안쪽으로 조금 더 나와주시면, 자, 네. 전소민 씨와 우리 송원근 씨의 그, 송원근 씨의 러브라인도 빛났던 프로그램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측으로 가겠습니다. 네. 자, 우측 기자님들에게도, 네. 아, 아름다우십니다. 네.
네, 맨 끝에까지 우리 기자님들이 또 소중한 한 컷을 잘 사용하겠다고. 수줍은 미소, 네. 멋진 남자분들 사이에 둘러싸여 있으니까 아주 행복해 보입니다. 네. 송은모 씨는, 네, 어, 지금 뭐, 그 부상 중이신데도, 네, 괜찮으신지, 네.
예, 괜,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 뒤에서 받쳤는데도 괜찮으세요? 부상 투혼을 불구하고 연기 대상을 빛내주시러 나오셨습니다. 괜찮다고 화이팅 한번 외쳐주십시오. 네. 네. <laughs> 초점을 잃은 화이팅. 감사하고요. 네, 멋진 또 연기 앞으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자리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 퍼센트 이상의 아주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던 아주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는 어, 멋진 드라마로 기억합니다. 가운데로 좀 밀착해 주시면서, 네, 사이좋게 가운데 기자님들부터 먼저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안효섭 씨, 장인섭 씨, 최은서 씨입니다. 네, 아, 예, 멋지시고 예쁘시고 화려하십니다. 네. 자, 그리고 왼쪽 기자님들에게, 네, 안쪽으로 조금 더, 네, 서주시면, 네. 가화만사성팀 올해의 드라마상 후보에 올라 있는, 어, 팀이십니다. 네. 자, 오른쪽으로 또 이어가겠습니다. 네. 네. 안효섭, 장인섭, 최윤소 씨 아주 매력적인 모습으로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화만사성팀 오늘 좋은 결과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무대로 보시겠습니다.
네, 나오십니다.
자, 여러분 인사 올립니다. 가화만사성의 시상자로 김지호, 김호진 부부입니다. 네, 아, 예쁘고 멋진 대한민국 대표 인고 부부의 대표 주자시죠. 자, 가운데 기자님들에게 멋진 포즈로 자연스러우시네요. 네, 오른쪽 갔다가 가운데 갔다가 왼쪽으로, 네, 뒤로 한 발짝 물러주시고, 네. 자, 가운데 기자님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네. 자, 왼쪽 기자님들도 갔다가 오른쪽 기자님들에게도 이어가겠습니다. 자, 네, 왼쪽 끝까지, 예, 마지막 한 장까지 저희가 예쁘게 찍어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또 은밀하게 위대하게 역몰카의 주인공분들이셨는데요. 두 분의 관계는 회복되셨겠죠? 제 오른쪽으로, 예, 오른쪽 기자님들에게. 김지호 씨가 오늘 대상 후보 아닌가 아시죠? 네. <laughs> 잠깐이라도 기쁨을 드리고자. 네. 오늘 기분 어떠신지 괜찮으세요? 마이크 잠깐 넘겨보겠습니다.
기분이요? 네, 뭐 이렇게 반가워들 해주시고 또 예쁜 옷 입고 이런 자리에 참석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laughs>
아, 네, 저는 오늘 그 상을 주러 왔습니다. 그래서 음, 좀 기쁜 마음으로 더 편한 마음으로 와서 예, 누가 탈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깨알 같은 어, 사랑의 마음을 또 나눴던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시상자로 또 함께 오셨지만 또 멋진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화만사성 시상자로 또 함께 해주셨습니다. 인사드리고 또 우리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주 연기파 배우 이휘향 씨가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립니다. 가운데 기자님들과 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십 부작으로 주말을 책임졌던 아주 인기 있는 드라마에 어, 격조 있는 우리의 이휘향 씨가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휘향 씨. 이 자리 빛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무대 위에서 뵙겠습니다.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자, 뭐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과 멋진 모습으로 가운데 기자님들부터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김유리 씨, 뭐 괜찮다면 팔짱도 괜찮습니다. 너무 어색해서, 네. <laughs> 이서진 씨하고 하려고 생각했다가 지금 계획이 틀어지는 바람에 기분이 언짢은 상태에서, 네. 자, 왼쪽 기자님들에게 그러나 아주 뭐 역대급 연기를 펼쳐 보여주셨습니다. 결혼계약의 김광규 씨와 김유리 씨. 화이팅입니다. 자, 오른쪽으로도 가겠습니다. 유리 씨 앞으로 좀 더 나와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멋진 한 컷까지. 감사합니다. 네, 자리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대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